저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가정의 아버지로, 가정의 어머니로 부르셨는 줄로 믿습니다. 또 하나 교회의 직분자로 부르셨는 줄로 믿습니다. 여러분들을 부르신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순종하셔야 되고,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신 그 자리에서 그것을 신성한 부르심으로 여기시고 오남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신 원래 목적과 뜻에 맞추어서 생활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 기도를 해야 돼요. 하나님, 내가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. 내가 부르심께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. 부모답게, 직분자답게, 그리고 봉사자답게, 헌신자답게, 학교에서 그리고 직장에서 내 부르신 그 위치에서 그 위치에 맞게 합당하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기도를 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지도자의 타락. 우리를 하나님께서 다 지도자로 부르셨는데 그 지도자의 타락이 나만 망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이제, 이제 오늘 성경 부분에서 누가 등장하느냐? 이 암사자가 첫 번째 사자를 키웠는데 애굽 땅으로 끌려가 버렸습니다. 이제 또다시 젊은 사자를 하나 키우죠. 그게 오 절입니다. 암사자가 기다리다가 소망이 끊어진 줄 알고 그 새끼 하나를 또 골라 젊은 사자로 키웠다. 다른 사자를, 다른 왕을 키우고 있는 겁니다.